촌스러움에 대하여. 저는 봉준호 감독님의 오스카 수상 소감을 참 좋아합니다. 그 영상을 열 번 이상 다시 봤을 정도로 정말 좋아합니다. 수상 소감 중에는 이런 말을 한 게 있습니다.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말했다며 감독을 치켜세우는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 말을 차용해서 말하자면 가장 촌스러운 것이 제일 나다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촌스럽다는 것은 익숙하지 않으면, 익숙하지 않다는 것은 특별하고 개성이며 그 사람 자체가 아닐까 싶네요. 저는 유행을 쫓, 좋아하지도 않고 쫓아가지도 않고 뭐 따르지도 않은 사람으로서 더욱이 촌스러움에 대한 생각이, 관점이 많이 다릅니다. 어글리 슈즈라고 해서 말 그대로 못생긴 신발인데 그걸 또 매력이고 예쁘다고 신는 세대가 오게 됐는데, 음, 제 눈에는 그냥 말 그대로 못생겨 보입니다. 또는 일부러 뭐 먼지가 묻고 타고 해진 것처럼 신발을 망가뜨려서 팔고 또 그걸 신는 일도 있는데, 이것도 어찌 보면 남들과 달라 보이고 싶은 특별함을 원해서 생긴 게 아닐까 싶은데, 또 모두가 그런 신발을 신는다면 또 그것은 더 이상 개성이 아니고 개성을 죽이는 것이 되겠죠. 옷과 패션은 세탁을 안 하고 입는 것만 아니라면 정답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가끔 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입는 사람도 있고, 뭐 체크 남방을 좋아하는 사람, 공주처럼 입는 사람, 아니면 정말 검은색밖에 없는 사람, 이렇게 다양하지만 또 보면은 그게 그 사람에게 어울리고 되게 잘 어울려요. 결국에 패션도 자기에게 맞게 닮게 입는 거기 때문에 뭐 안드레 김이라는 사람을 봐도, 디자이너 그분을 봐도 다 흰색으로만 입었잖아요. 근데 그게 그 사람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고, 뭐 그 사람을 뭐 패션으로 뭐라고 할 수는 없을 정도로 옷에 있어서는 뛰어난 사람이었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모나미 패션이라고 해서 흰 와이셔츠에 검은 바지를 입는, 똑같이 입는 그런 모습이 더 촌스럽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양복은 어떻게 보면 인위적인 패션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패션과 문화가 강대국을 따라가기에 입게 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나라가 미국, 또는 유럽 국가처럼 과학이 엄청 빨리 발달했었고, 만약에 우리가 뛰어나고 강한 나라였다면 아마 양복처럼 전 세계인이 한복을 입고 있는 시대가 왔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양복의 효율성도 있고 단정함도 있지만 뭐랄까 이게 양복을 단체로 입은 직장인 무리들을 보면은 되게 클론 같기도 하고 같은 기계에서 찍어낸 그런 기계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말이 좋아서 효율성이랑 단정함이라고는 했지만 그건 이제 뭐 사무직으로서는 그럴 수 있는데 뭐 그냥 일상생활에서 양복을 편하고 뭐 효율성이 있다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죠. 근데 단지 그냥 음, 똑같아 보이기 좋다는 것 같아요. 똑같아 보일 수가 있으니까 무난해지고, 무난한 것은 결국에는 좋은 패션이라고 이렇게 여겨지게 되는 것 같아요. 익숙함이, 익숙함을 사람들은 익숙함을 좋은 패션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흔히 멋부릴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양복을 입는데, 근데 저는 양복만큼 촌스러운 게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전 세계 모든 나라 가구에 한 벌씩 가지고 있는 그런 패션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흔한 패션이다 보니까 눈에 익숙해져서 촌스럽다고 못 느끼는 것 같지, 저는 상당히 촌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약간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길에서 내가 뭐 옷이나 바지를 입고 가는데 나랑 똑같은 걸 입은 사람을 보면은 어? 뭐 저 사람이 좀 입을 줄 안다 이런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뭔가 되게 부끄럽고 창피하잖아요. 왜냐면 어? 그냥 흔한 패션인 것 같아서. 근데 양복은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뭐 양복에 솔직히 디자인이 뭐 얼마나 대단해요. 그냥 뭐 단추가 두 개이고 하나이고 세 개고 뭐 그리고 뭐 카라 디자인이 조금씩 다른 거 그 정도지 뭐 기본적인 틀은 다 똑같잖아요, 거의. 근데도 오히려 양복을 입은 사람들을 보면은 뭐 멋있게 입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눈에 익숙해져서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냥 양복 자체가 완벽하고 뭐 옷으로서의 기능이 뛰어나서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축제날이나 이벤트적인 날에 기모노를 입고 그런 문화가 있는데, 이런 문화는 전 세계에 일본이라는 나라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일인데, 저는 우리나라도 약간 한복을 입는 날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뭐 경복궁이나 이런 데서도 한복 빌려주고 이렇게 하지만 한국인보다도 다 외국인들이 입고 있지 한국인들이 한복 입는 걸 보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개량 한복이라고 시도되고 한복의 일상화를 시도해 가고 있는 모습도 되게 긍정적이고 좋은데, 안타까운 게 개량 한복 중에서는 이제 서양화가 되어서 그냥 저고리만 있는, 그냥 묶, 묶을 수만 있는 양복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한복 같은 옷을 보면은, 그런 이제 개량 한복을 보면은 되게 속상함을 감추기가 어렵습니다. 어, 즉, 예, 마무리를 하자면 당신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신발을 신고 어떤 머리를 하든 간에 당신이라는 존재 가치가 어, 단순하게 옷, 옷이나 머리 또는 외적인 걸로 변하지 않으면서 당신의 촌스러움은 누군가에게는 세련됨과 특별함으로 다가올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 개성 넘치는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행을 쫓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백 명과 똑같이 입고 옷 잘 입는다는 말을 듣는 사람이기보다 백 명한테 촌스럽다는 말을 듣고 한 사람한테 옷 잘 입는다, 예쁘다는 말을 듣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더 좋겠어요. 왜냐면 그만큼 더 특별하고 세련됐다는 거니까. 백 명한테 촌스럽다는 얘기를 들은 거는 그 백 명이 당신이 세련됨을 못 알아보는 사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촌스러움을 즐기고